사이버 진입니다. 자, 축구랑 미국 야구 한번 예상을 해드릴게요. 자, 엘라스 베로나 대 우디네세. 이 경기는 엘라스 베로나 이거 역배로 한번 봅니다, 저는. 그래서 프랜승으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레스터 대 노팅엄 포. 이 경기는 레스터 시티 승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요 대 엘체 경기입니다. 158 345 470. 이 경기는 라요보다는 엘체 프렌승이 좀 나아 보이는 데이터가 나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클리블랜드 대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. 141 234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경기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. 이 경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경기 클리블랜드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츠버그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. 226 144. 이 경기는 신시내티 승으로, 아닙니다. 신시내티 대 시카고 컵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169 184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신시내티 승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이애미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213 150 배당을 받았습니다. 좀 위험한 배당이 나왔는데요. 지금 걸리는 것은 213 배당이 걸린다는 거. 이 경기 박빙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박빙으로 생각되는 경기가 지금 마이애미, 볼티모어, 텍사스 양키스, 이 박빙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경기 마이애미 애틀란타 경기는, 야, 이거는 영 아닌 것 같은데. 이
Mm. Look what I do.
경기 마이애미,
So nice. Very calming. I like the colours.
이 경기 진짜 애매하네요. 이 경기 마이애미 프렌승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 안 드리겠습니다. 자, 볼티모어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. 191 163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도 아닙니다. 그냥 이거 애틀란타 승으로 보고요. 이 경기는 토론토 승으로 보고, 이 경기는 양키스 승으로 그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뉴욕 메츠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. 127, 127, 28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가 저는 뉴욕 메츠 승으로 보고 있는데, 뉴욕 메츠 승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경기 더 의심이 가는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보스턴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. 197, 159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보스턴 프렌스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밀워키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. 134, 256 배당을 받았습니다.
My voice can sound burns my ear.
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것은 밀워키가 괜찮아 보이는데요. 그 배당에 대한 절삭값을 나눠보면은 애리조나 역배가 나옵니다.
Work funny. Do yoga.
역배. 역배가 나옵니다. 역배. 배당 이렇게 주고 1.5점에 이렇게 준다는 자체가 조금 그렇다는 거죠. 제 생각은. 아, 이 경기 정말, 이 경기 참 뒤통수 치겠네. 뒤통수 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나온 결과값대로 할게요. 이렇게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휴스턴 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 역배 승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카고 화이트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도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프레인이 안전해 보니까 프레인 생각하지. 자, 오클랜드 대 에인절스 경기입니다. 224 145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네, 오클랜드 프렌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애틀 대 디트로이트입니다. 136 249 배당을 받았습니다. 136 249 이 경기 디트로이트 프렌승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샌디에고 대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. 131 268 배당을 받았습니다. 자, 샌프란시스코 프렌승 역배 한번 생각해 볼게요.
다저스 대 콜로라도입니다. 1, 2, 1, 3, 2, 3 콜로라도 역배 프랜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시고요. 괜찮아 보이는 경기는 양키스, 뉴욕 메츠, 보스턴, 예, 밀워키, 오클랜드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이게 맞아 떨어질지는 저도 좀 모험으로 한번 역배를 한번 잡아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